이번 정류소는 성우 아파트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다음 승차 시 추가 요금이 부과됩니다.
그래도 아쉬울 수도 있다.
잠깐만.
야호! 그거 먹으면 힘이 팍팍 날 것 같아. 어? 에몬가? 이거. 어? 너 혹시 아이리스랑 턱언니 따라온 거야? 어? 정말이야? 그래, 좋아. 그렇다면
총강총화했는데 세면대에 박아서 이렇게 됐다. <laughs> 멍들었다. 택시가 왜 이렇게 안 오지?
가위바위보.
진 사람?
어, 가위바위보.
가위바위보.
이거를 그러면은 어떻게 하는 거지?
네? 다 떨어지는데?
이름 끝이야?
몰라. 그런가? 그냥 한 번씩 칠래? 그냥?
아, 그래, 그래.
감점 몇 점?
짜잔. 짜잔. 완전 귀여워.
그니까. 진짜 귀엽다. 그지?
응. <laughs> 귀엽게 하래. 상우가 이렇게 해놨대. 히히. 이렇게 놓는 건가?
응. 일단 한번 해보는 게 빠를 것 같아. 그지?
응. 정말 많다.
자, 해보자고.
가위바위보.
보여. 아!
땡.
나야?
응. 예!
아, 왜 이렇게 잘해? 아니! 아, 해보자. 하나, 둘, 셋.
오!
아!
어! 아우.
아! 뒤통수 때렸어.
<laughs> 음! 진짜.
이러면 뺏기는 거구나.
응.
아, 그러네.
뭔가 이걸 노리는 것 같은데? 아!
아, 진짜 아깝다. 내가.
저 하나만 더 하면 끝나요? 네.
아, 안 되잖아.
끝! 통하는 게 있죠. 짜잔. 짜잔. 짜잔.
한 판 더 해.
짜잔.
이긴 사람부터.
가, 이, 가위바위보.
오케이, 난다.
응? 부장님 나이스 샷. 에이. 오, 잘하는데?
하나.
이번 상어 차례야. 아, 한 번 더 하는 거야?
응.
그래.
아!
할 수 있지.
응.
땡.
나. 어? 어? 잠시만, 잠시만.
빨리 해야지. 혼자.
아니야, 아직 아니야.
아, 이제 연주 차례. 아, 알았어, 알았어. 빨리.
아, 뭔 소리야, 내 차례야.
꼼짝 마!
양아치야.
왜?
바람아 불어라.
때리는 건 안 돼. <laughs> 어? 더 잘 된 것 같은데? 고마워.
끝!
아, 내 거 뺏어가는 게 어딨어.
이연승, 이연승.
이걸 찍어야 돼. 한 번 더 해.
그래.
되게 재밌는데? 어?
스피드 스택 해봤어?
안 해봤어.
내가 고등, 아니, 중학교 때 이거 반이었거든.
아, 아니?
할 줄 알아? 어, 나도 까먹었다.
그래도 내가 연주보다 잘할걸?
아, 왜?
봐봐, 이렇게 하는 거잖아.
어, 맞아.
근데 이게 왜 그건 거야? 그냥 다 똑같이 하는 거 아니야?
엄청 빠른 거 못 봤어?
아니 근데 그거는 그냥 똑같은 동작을 손을 빠르게 하는 거잖아.
응. 그게 중요한 건데?
그니까 박수를 시작 이런 거랑 똑같은 거 아니야? 그럼 와, 저 사람 봐.
아니지.
와, 박수 진짜 빨리 쳐 이런 거잖아.
아니, 이게 막 이것만 이렇게 이 포메이션만 있는 게 아니잖아.
그래, 뭐 갑자기 손등으로 치기 남은 와, 저 사람 봐 진짜 빨라.
아니, 막 이렇게 막 이런 정확성도 필요하고.
그럼 박수 일곱 번 빨리 치기랑 뭐가 달라?
아니, 박수 대회를 나가 그러면. 아이, 저, 아우, 아우.
뭐가 다르냐고. 그러고 그러다가 그러다가 <laughs> 변수로 백 번 한 번.
왜 저래 진짜.
어? 구십구 번 했어, 탈락. 어, 저 사람 봐, 백 번 진짜 잘했어. 내 말이 틀려? 내 말이 틀린 거 있어?
헤이.
팔에 많이 올리기 하고 있을래?
어.
여기까지 포함이야. 이렇게 해도 돼.
어, 어.
그러니까 여기 위에만 있으면 돼. 아, 하나 끼우면 하나가 떨어져.
난 그냥 여기서 끝날래. 더 못 올려.
그러면 나한테 질 텐데? 나 이런 거 안 되면 스트레스 받는 성격인데?
꼬물꼬물.
어, 내 거 왜 떨어뜨렸어?
아까 후두두 떨어졌잖아. 그래서 내가 연주 끝났다 했어 했는데 연주가 어? 이랬잖아.
아, 그래? 몰랐어.
나 다 했어. 셋.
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, 열셋,
몇 개가 나오는 거야?
열넷, 열다섯, 열다섯 개야?
연주 몇 개를 한 거야?
네, 열 개였어.
아, 그래. 어떻게 했어?
뭘?
열다섯 개까지?
열세 개까지 했는데? 뒤에 두 개는 그냥 빈 손가락이었는데.
방금 열 개까지밖에 없었다며.
아, 열, 원래 열 개가 맞는데 여기서 세 개 가져왔어.
어. 아니, 이렇게 하면은 한두 개 남았어야 했는데.
여기서 세 개 이렇게 딱 가져다가 이렇게 넣었어.
응.
이렇게 했어.